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유딩이 크리스마스 요정 옷을 만들어 봤어요. 디자인은 예전 잠옷형 원피스 옷 있잖아요. 그것을 기본으로 해서 디자인을 했어요. 펑퍼짐한 게 요정 옷으로 딱인 것 같아요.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하고 속치마도 만들까 하다가 귀찮아서 패스했고요. 소매 부분에 레이스나 리본을 달아줄 예정이고요. 상의 앞에 뭐라고 해야 되죠? 케이프가 들어갈 부분, 뭐라고 해야 되나? 카라 들어갈 부분? <laughs> 그 부분은 하얀 부분으로 했고요. 마찬가지로 앞에 치마 부분, 그리고 소매 부분, 뒤에 치마 부분을 만들었어요. 다 주름을 잡아서 준비를 해줬고요. 이렇게 뒷판부터 바느질을 해서 붙이고, 그 다음에 소매를 붙이고, 앞판을 붙이고, 소매를 붙이고, 또 뒷판을 붙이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달아줄 거예요. 주름을 잡을 때는 이렇게 두 줄로 해서 잡으면 주름이 예쁘게 된다는 거. 한 줄로 주름을 잡다 보면은 바느질 할 때 주름이 겹쳐져서 주름이 안 예쁘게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귀찮지만 이렇게 두 줄로 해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예쁜 주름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지금은 소매 부분이에요. 시침핀으로 이용해서 소매가 들어갈 부분에 표시한 부분에 잘 꽂아서 바느질을 해주셔야 됩니다. 옆에 바느질을 하고 시접이 남은 부분 있죠? 그거를 옆에 부분도 잘 봐서 겹치지 않게 접어서 바느질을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시접 부분을 잘 보시고 겹치지 않게 한 다음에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모두 다 바느질이 된 상태고요. 소매 밑단 부분에는 주름을 잡아서 밑단을 연결해 줄 거예요. 밑단 부분에 리본 대신 저는 레이스를 달아줬습니다. 이렇게 해서 겉과 겉끼리 마주대고 바느질 후 뒤집어서 밑단은 접어서 바느질을 해준 상태예요. 이제 옆선과 소매 옆선, 소매 밑단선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 부분을 한 3분의 1 정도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. 다 바느질 하시면 안 되고요. 3분의 1 정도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바느질이 된 상태이고요.
이제 옆선과 소매 밑단선을 바느질을 해줄 건데요. 안쪽 안감이 보이도록, 그러면 반대로 겉감끼리 마주되겠죠? 이렇게 마주대고 소매 밑선은 밑선끼리, 그리고 치마 옆선은 옆선끼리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목 부분은 안감을 넣어서 바느질을 해주시는 게 가장 예쁜데 저는 귀찮아서 이번에는 그냥 시접을 두 번 접어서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. 둥근 부분에는 가위집을 내주신 후 접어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. 바느질이 다 끝난 상태이고요. 이제 뒷 중심선 쪽에 시접은 안쪽으로 접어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목 부분에 허전해서 레이스를 달면서 구슬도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. 크리스마스니까 초록색 구슬로 해줬어요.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. 원래는 폼포미를 달아주려고 제가 폼포미를 샀는데 생각보다 너무 큰 폼포미가 와서 구슬로 대체했어요. 그리고 모자는 요정 모자 만드는 거 전 영상에 있죠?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똑같이 만들어주고 저는 모자 윗부분이 볼록하게 살기를 원해서 윗부분에는 이렇게 솜을 넣어서 채워줬어요. 창구멍을 닫아주시면 되시고요. 그 위에 모자 꽃갈 부분에 폼포미를 달아줬어요. 그리고 레이스를 이용해서 목 부분을 묶을 수 있게 리본도 달아주었습니다. 그리고 사랑스러운 털을 모자 얼굴 부분 쪽에 달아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정 모자도 완성이에요. 아직 레이스를 안 달아줬는데요. 나중에 제가 달아줬답니다. 모자 중간에 저 금색 리본을 버리는 머리핀에서 떼어서 달아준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요정 옷은 다 만들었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가 끝이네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